열심히 뛰어야 돼. 더 도전적으로 해야 되는데. 잘했어. 아, 체력이 안 되니까 와, 허리가 존나 잠 못 잤어. 와, 씨. 파이팅. 철상! 아, 수현 아까 수비 나이스. 개쩔었어.
좋아, 좋아.
형이 다 앞에서 해줘가지고.
아니야, 나 한 거 없어. 앞에서 그냥 걸어 다녔어.
지- 형이 지켜줘가지고.
나.
전 팀이 못해서 그런지 확실히 그냥
잘하던데 상대팀?
전 팀이 못해가지고 상대적으로 너무 잘해보여.
아, 그래? 아, 패스도 뻥뻥 나가고 잘하던데.
덥다. 나이스 수비.
근데 여기보다 두 번째가 더 잘하지.
뭐?
하나 나와야 돼. 발 뻗지 마. 아, 좆됐다 이거 진짜.
올라왔다. 아, 나이스.
와우! 역시. 아, 윤지훈이야? 지털이 지털이. 미쳤다. A 태클.
형이 역시 나왔다가 들어가요.
A 태클 지렸다.
<laughs> 역시 나왔다 들어가면 어떡해.
지훈이는 저게 저게 멋이야. 지훈이의 멋이라고.
어우.
밀었는데? 손으로? 아, 똑바로 불어줘야지. 또 손으로 밀었어.
아프겠다. 이거 아프게 너무.
아, 아까 씨. 그때 다쳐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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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하고
아, 레알 진짜 축구 선수네. 어, <laughs> 부상, 부상도 템포가 싹
유상민이 그냥 밀려버리네.
어, 몸 세. 다 체대 사람들인가 봐.
툭 한 번에.
얘네도 잘하는데 걔네랑도 한번 해보고 싶다.
누구?
그 유비쿼터스인가?
유비?
어, 유비쿼터스는 체대 애들인데 축구 선- 하다가 나온 애들 좀 있는 것 같고. 아, 유에프씨인가?
유에프씨?
어, 유에프씨가 두 개인가 그랬는데.
그 성식이 친구잖아.
아, 그래?
실내에서 많이 차는.
어. 걔 잘 차는데?
근데 우리가 이겼을 거야.
이겼어? 근데 잘 차더라.
와.
드리블 제공권이 종훈이처럼 넓더라. 근데 발이 길어, 얘는.
어우.
아이고.
어디서 너무 긴장해.
날쌔다.
시그니 먹었네.
응?
부딪혔나봐. 허벅지 타박스.
갑자기 뛰어.
와, 진짜 일반 축구하는 사람도 이 정도인데 스페인이나 막 이런 그 축구팀은 진짜 다 대박이겠다. 그지? 그러면 뭐 부딪히면 더 셀 거 아니야. 웨이트 안 하면 다치는구나.
아, 성민이가 많이 뛰었구나.
뭐 해? 아야, 왜 이렇게 번쩍번쩍거리냐?
월드컵에서 고바우 한 사십 명 나오더라.
스스 게임에?
아니? 모델팀이랑 뛰는데 서울에, 서울이 다 많이 막혀가지고 모델팀이랑 모델 축구팀이랑 뛰는데 한 사십 명 나왔는데
어?
나 내일 출근 안 해.
개간지야.
나 내일 교육이어가지고 집에서 교육받거든.
진짜 떠발이 개쩔어. 몸 개좋아. 사십 명이서 이렇게 원 둘러싸고 있는데 <laughs> 개쩔어.
내가 좋아하는 팀이 아니어가지고.
우리 고바우랑 안 해?
어, 뭐야?
좋아하는 팀이면은 씨발.
맨유였으면
어?
한번 해, 해봐야 되지 않아?
맨유는 맨유 유로파도.
이거 먹었다.
아직 아닌가?
기다렸다, 기다렸다.
오케이, 나이스.
주성투씨.
아니, 정당해. 그 정도는 정당하지.
너 볼 거야? 세 시간 전 맞지?
출근해야지. 하이라이트 봐야지. 아이고.
유로파 결승은 진짜 개꿀잼이었는데 루카쿠가 루카쿠 했어.
삼 대 이인가?
어. 근데 까꿍이가 첫 골 넣고 까꿍이가 마지막 골 만들어줬어 자책골로.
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!
안 다치게 설사 천천히 천천히.
자, 저 <laughs>
설사 천천히! 설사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 나이스.
다들 지금 철상 눈빛 봤어.
아, 무서웠어 쟤.
<laughs> 약간 벤제마 같았어. 벤제마.
아, 몸 잘 돌린다.
카림 벤제마.
멘탈 존나 잡아주네.
아, 저거 죽이러 가는 느낌.
어, 재정이 여유 쩌네.
뭐야, 저 잘하지.
앉았다 일어났다.
새끼죠?
이건 자르다. 한 명, 봤다.
어, 철상굿.
아이고. 큰일 났다, 슛이다.
어.
와, 저 위치에서도 안 때려?
문, 문전에서 침착하네.
야, 걷어내, 걷어내!
왜 이렇게 침착하지?
저 위치에서도 안 찬단 말이야?
배웠나?
예? 몇 땡이도 있는 것 같아.
그지? 몇 명이 가르쳐주는 게 아닐까 싶어. 그지?
축구 존나 잘해, 진짜.
저거는, 저 여유는 가르쳐서 될 게 아니고.
축구 존나 잘한다. 서명, 뭐.
지금, 지금 저 공격 보는 사람이랑 칠십칠 번, 어, 구 번 칠십칠 번 선수.
대관?
아, 아니야?
아, 골 안 넣는 거야. 몰라?
윤준 파울. 파울, 파울. 불어줘야지.
얘네들이랑 할 때는 지훈이가,
먹혀?
응.
저렇게 달려들면 무서워.
아, 정정훈 씨발 더블 킥 개새끼. 오. 화났다, 화났다, 화났다. 와우. 정철상 존나 빡쳐. 존나 뛰어, 쟤 미쳤어. 왜 받았나봐.
쟤 운동 뭐 한다 그랬지?
비켜달라 그래?
정수기.
어?
어우.
비켜달라 그래?
수연아! 수연아! 네? 아니, 그냥. 고추가 커 보였어.
고추?
와우, 강남.
와, 결국에 뺏었어.
아, 내가 저런 거를 도와줘야 되는데. 아, 너무 어지럽네, 머리.
오. 오! 들어갔다! 씨발!
빠따 지워진다.
존나 빛나다.
쟤 저거 개 잘해.
근데 쟤 진짜 부드럽게 존나 잘 나가.
오른쪽 구석으로 떨구잖아. 로빙처럼.
아이고. 어, 뭐야.
오늘 수원에프씨, 수원에프씨 왜 이렇게 조용하냐? 골 못 넣, 영 대 영이야?
영 대 영. 영 대 영.
영 대 영 같은데?
아, 그래?
보여요.
두 골?
영 대 영.
그치?
오늘, 오늘 서울 이랜드랑 하자. 어, 일 위.
야, 빠져, 얘들아! 애들, 야, 야, 준호야, 나. 아, 아, 씨.
간결한.
그렇지, 이거 강남이 봐줘야 돼. 괜찮아, 열린 것까지. 그렇지. 이거지.
와, 나.
어, 저런, 저런 기본기가 자연스럽네.
안 다치게!
야, 근데, 근데 뿔 아무리 잘 차도 저렇게 부딪히니까 할만하다. 그지?
와, 우리 진짜 씨발 존나 떼. 덤벼드는 거 좋대.
어? 그러니까. 아니, 존나 투박한데 개 잘해.
우리 애들 힘든 거 아니야. 힘든 걸 몰라.
그러니까.
존나 리버풀이야.
존나 싸워. 그냥 존나 그냥 싹 부딪혀.
오.
아, 나 저런 거 좋아. 저 열한 명이 저렇게 뛰면은 질 수가 없잖아, 사실. 비기, 이기진 못하더라. 아, 씨발.
와, 저기. 어우, 뭐야, 이게?
이런 걸로 싹 제재? 답답하니까 때리는 거 아니야? 그지? 저 사람도 이제 지치지, 이제. 웬만한 압박의 수위가 이 정도 없잖아.
처음
아직 이 대 영인가?
이 대 영, 이 대 영.
어, 이 대영.
선출 말고는 처음 겪.
삼 쿼터 때 세 골 넣은
어?
포토 때
뭐라고?
아, 이 쿼터 때 세 골 넣은 거?
씨발, 다행이다. 혜성이 영웅이 될 수 있다.
이거 오버 가야 되는데 언더네?
결승골 아니야? 이 상태로 끝나면?
너 그거 존나 잘했어.
의지, 의지의 시작이었다.
어.
어? 힘이 있어가지고.
나이스!
더 가도 돼!
오, 이거 개, 개 잘 찍혔다.
기대된다.
와. 어, 세징야 같아.
야, 똑바로 찍어, 야.
어.
저 몸으로 어떻게 돌려서 저렇게 차지?
그러니까.
안 넘어.
왼발인데?
저러니까 다치는 게
아, 나이스!
귀여워.
근데 원래 뭔가 골키는 좀 더 상황이 쉬운 것 같아.
어디?
카운터 치기가 쉬- 쉬운 것 같아. 다른 내려앉질 않아.
나이스.
그렇지 않아? 카운터 치긴 좀 더 쉽지 않아?
카운터. 뭐야? 왜 자꾸 등장해. 어.
오.
와, 근데 킥이 너무 좋다. 하지만 영민이가 있다.
영민이가?
천천히.
나 말이야?
어우, 키퍼. 와.
와, 저걸 살려? 신기하네.
오잉?
헛발이야?
헛발, 헛발.
오.
와우.
누구요?
저 영민이지.
영민이?
몇 번 움직이는 거야? 역시 브라질리언.
와. 진짜
야! 와! 오!
진짜 약간 마르셀로 느낌이야.
폭발하면서 다 다쳤나?
아, 올라가지.
네.
강남 나이스!
오.
파울 파울. 어.
패스 잘못한 거. 패스가 이렇게 깎아서.
이거 태연이한테 패스하는 거야?
오.
난 저게 진짜 신기하다.
내 인생에.
야! 안재정 저거.
와우.
저게 이제 체력 체력이
먹혔어?
아니.
떨어졌다는 거잖아. 그냥.
안재정! 정신 차려!
어, 카메라 감독을 싹.
저 그때 첫 터치 잡기 힘들었는데 잘 잡긴 했다.
응. 첫 터치 잡기 힘들었어.
재정이. 몸 뒤, 뒤돌리면서 잡은 건데. 픽살이. 근데 나쁘지 않게 잘 나가던데?
삑. 정훈 살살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 오.
안 돼. <laughs> 오케이.
그치만 난 강남이다.
아이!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아 너무 심하게 바뀌었어.
자신은 좀 싸가지 없다.
어, 심판 잘 본다.
시계 틀어오거든. 존나 튀어. 나 존나 맞았어.
심판이 중립적으로 잘 보네.
그래가지고 약간 알까서 아싸 이랬어.
이때 좀 쉬는 시간을 주면 공격수들이 힘이 나겠지? 유상?
아, 아까 코너킥 씨, 첫 터치 잘 잡았으면 슛인데.
아.
아쉬운 게 너무 그렇지.
그렇지. 쓰러지지 말자.
어?
어, 나. 형민 슛!
파워 캐논 슈팅.
와! 와, 데브라인 아니냐 이거?
네가 데브라이너 안 되는데.
와, 실제로.
김덕배.
야, 씨.
정원!
나이스 나이스 이상민!
어.
정민!
저걸 봤다고? 지린다.
내가 알려준 것 같아.
이거를 오, 오, 오버가 나네. 오버.
어, 먹어놨어.
상민이 good!
세 골. 이제 삼 대 영을 어떻게 지키느냐.
안 지켜? 왜 지켜? 넣어야지.
그럼.
민혜처럼 해야지, 민혜처럼.
나는 근데 미네.
깜복해야지.
근데 그러다 실점하면 어떡해?
아니 근데 골 넣기가 웬만한 팀보다 더 쉽지 않아? 라인이 엄청 높아가지고
그러니까 공격수가 빠르면은 괜찮을 것 같아. 종훈이처럼.
계속 올리잖아. 그 뒷공간 나가면 또 끝이야.
그러니까. 그러니까. 와, 근데 나
유민이 시간 끌어. 아,
그 C, C 개인기 계속 누르고 있는 느낌 아니야? C.
아, 맞어.
아 이거
호동이네?
어.
인사이드로 넣어주지.
우리보다 먼저 봤는데?
알았어. 알았어. 네.
오랜만이다.
어, 성, 어?
어디랑이야?
여기, 여기 어디지, 은호야?
코뿔소.
코뿔소? 코뿔소.
지금이야? 누구랑?
그런 거 아니야.
어, 주연이. 나이스.
그런 거 아니야. 야, 공이 바람 근데 졸라 많이 빠졌다.
아 근데 저거 못 막아.
강남이!
나미, 나미.
이제 강남이가 할, 할 거야.
여기서 이제 와리가리 한번 넣고
땅.
저거 절대 못 막아.
그치.
아.
까비.
아.
벤제마.
하고 싶은 거 해! 좋아! 누가 벤제마 이러잖아, 그냥.
아까 아까 그 다섯 시 타임에도 사쿼터 때 저렇게 넣었잖아.
야,
알 알까고 넣고.
진수 좋아!
그랬나봐.
영상. 어? 거짓말하지 마.
더 채우는데? 이거 재욱이가 말이 안 됐다니까.
승욱!
나는 머리 아팠는데 코로나는 아니었던 거야.
육 점 육?
야, 너네 계속 부르는데 그냥 가.
어.
말을 해야지. 그냥 기다려야
오.
그렇지! 그렇지!
아,
Good!
절상 나이스!
미쳤다, 미쳤어, 미쳤다.
철상 철상! 까비.
까비.
걸었나?
아, 공이 당길 것 같아. 혹시나, 씨. 옵사이드 아니지?
정정훈. 강제로 맞았다.
전방 압박 배우죠 지금.
교체해달래요. 교체 공격수.
숨 못 쉬겠대, 누구 들어가.
종원이!
야, 애들이 이제 적응이 안 할까?
창아, 네가 들어가.
맞아 맞아.
아, 종원 일로 와봐. 공종원! 아, 종원.
어, 나이스.
더블라이너 지렸다.
<laughs>
골 들어가냐, 골, 골.
야야, 똑바로 안 해? 정희야, 똑바로 안 찍어?
뭐야? 방, 방. 어디야, 어디야 골 넣었어?
너 지렸다, 종훈아.
인정. 그렇지!
그거 못 봤어? 그곳이 알고 싶다에서 택시기사에 택시에서 방귀 꼈다가
살인 살인한 거?
지훈이 아까 레전드야. 한 명 제치.
손님한테 손님이 방귀 꼈는데
야, 뭐하냐, 씨.
어.
원래 택시 사이를 많이
아, 아, 지금 그만! 아, 나이스 유지훈! 바라면 안 돼!
연락처.
가는 거 맞지? 김명수.
와, 벌써 저기까지 왔어, 지훈이?
와, 나이스! 아, 씨야, 이 대 영으로 끝났었어야지. 내가 결승골 넣은 걸로 되는 건데. 야, 어, 야, 너가 첫 번째 골 넣었나?
깜짝이야, 안성훈. 아. 내가 두 번째.
근데 어떻게 결승골이야?
그게 결승골 아니야? 이 대 영이니까?
우리가 이기면은 첫 번째 골이 결승골이야.
오호! 너 아까 넣었잖아.
하나 더.
지금 사, 사.
그 다음에 너 아까 내가 뭐라 했지?
아이고.
삼십오 초.
삼 대 일, 삼 대 일!
간지가 몸에 배어있어.
이렇게 잡으려 했나 보지.
열.
발목은 많이 했지.
슛! 슛!
다시 그냥 때려! 안 돼!
삼 초 핸드폰.
어, 창원 씨.
플랫 플랫!
플랫 플랫.
공 삼, 공 칠.
와, 나이스!
오 대 오 대 영. 좋아, 좋아. 그래도 오늘 다
야, 플립 플랩 누구야?
공격 포인트 네 개, 아, 다섯 개 했다.
네? 형, 대형 크로스 좋았어.
여보세요?
어?
너무 늦게 전화하시는 거 아니야?
지금?
아, 진짜. 누구랑?
상민! 이 분 남았어.
여자친구랑 바쁘셨네.
이 분에 내 템포 조절을 해. 상민아, 나가지 말고.
클린 시트가 해야 되는데.
그렇지!
야, 씨, 뭐야?
가족 사진.
조심. 지켜보자. 조심. 그렇지. 형 여유.
오.
재정이, 재정이. 그렇지.
여유 지렸다.
아, 재정아, fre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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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늙었어.
이게 왜 없다지? 네, 작아지고.
아, 전사들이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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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는 건가?
네모 네모. 지금 다
야, 우리 이십 명 안 되잖아.